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한탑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탑, 음, 상한가 오늘 마감을 했고요. 천칠백구십육 원, 어, 백오십이만 구천오백사십사 주 이렇게 잔량이 있습니다. 한탑이라고 하면, 음, 사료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사료 관련된 종목들이 다들 급등을 했습니다. 그 중에 상한가 간 종목 한탑이고요. 어, 정말 그 중에 탑이 됐습니다. 네, 탑이 됐고, 어, 사료 관련된 종목이다 보니까 딱 생각나는 게 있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의 전쟁, 정확히 표현하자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거죠. 어, 그럴 때 모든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모든 원자를, 원자재, 그리고 원자료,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올랐죠. 올랐고, 어, 그 중에서도 곡물 가격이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아, 그때, 어, 작년 이월 그리고 사월 이렇게 해서 좀 급등이 나타났고요. 국내 주식에서. 어, 특히나 이 사료 관련된 종목들 사월 이후 뭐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월 달이 요, 요 날이죠. 조금 크게 볼게요. 사월 달 정확히 사월 십팔일부터 급등세가 나타나기 시작을 해서, 어, 천이백오십 원 그리고 뭐 천, 천백 원대 있던 종목이 오천백 원까지 올라갑니다. 약 한 달 반 동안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쭉 내려오죠. 어, 쭉 내려왔다가, 어, 올해 들어서 완전 바닥을 형성을 했고요. 그리고 급등하기 전에 가격대까지 내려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가는 건데, 어, 아무래도 이 세계 곡물협정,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제 협정을 맺었죠. 어, 그 흑해죠. 흑해 곡물협정에 대해서 이제 곡물을 이제 수출을 하게 해달라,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 곡물을 이제 수출을 하게 해달라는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서로 합의를 봐서 항구를 열어서 그 항구를 통해서, 어, 몇몇 항구를 통해서 이제 수출을 할 수 있게 했는데, 러시아가 올해, 올해 사월, 뭐 요때 초죠. 사월 초쯤 이제 또 뭐 협상을 연장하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했어요. 그리고 그랬더니 이 종목이 좀 올라왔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 잠잠해지다가 오늘 또 뉴스가 나와 줬습니다. 러시아가 이 항구를, 네, 수출을 할 수 있는 항구를 막았다라는 뉴스가 나와주면서 오늘 상한가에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상한가 간 이유는 여기까지고요. 음, 상장 기업 분석을 보시면 이 종목은 그 유동 주식수 비율은 육십일 점 삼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양호하다. 주식가가 올라가는 데는 굉장히 이 유동 주식수 비율이 적은 게 유리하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어, 그리고 좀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실적이 좀 아쉽습니다. 실적이 영업이익이 이천십구 년도 별도입니다. 별도 기준으로 계속 마이너스가 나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플러스 십일억이에요. 십일억이고 연결 기준으로 봐도, 어, 이천십구 년부터는 마이너스였다가 작년에 삼억, 예, 흑자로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 분기도 적자가 지금 난 걸로, 어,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 분기보고서 나오죠. 음, 여기 보시면 연결 재무제표 보시면 영업이익이, 네, 이렇게 적자가 나와 있습니다. 네, 적자가 팔억 오천오백만 원 정도의 적자가 나왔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실적이 좀 아쉬워요. 실적이 좋지 못한 기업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한번 다시 볼게요. 차트를 보면 이 종목이 작년에, 작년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이런, 어, 상승이 나온다. 이것은 굉장히, 어, 한계가 명확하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좀 더 뭐 확전이 된다던가 아니면 정, 정말 심각한, 이거보다 더 심각한 상태로 전개가 된다. 그러면 이 종목이, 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현재로서는, 어, 그런 게 아니라면, 어, 다시금 그렇게 올라가기에는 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지금은 곡물협정 거기에서 이제 러시아가 막았다고 한들 처음에 터졌을 때죠. 이, 이렇게 급등했을 때보다는 파급력이 어때요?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 이 주가를 들어올리기에는 물리적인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다 라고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재료로 인해서, 같은 재료로 인해서 처음에 그 재료가 나왔을 때 그 파급력을 두 번째, 그것도 그 짧은 시간에, 어, 다시금 그 파급력으로 그때만큼 처, 처음에 올라갔을 때만큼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또 다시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처음엔 초입부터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번에 거래량, 물론 그 평소보다는 적, 어, 많이 나왔죠. 하지만 여기 처음에 급등했을 때, 작년에 급등했을 때와 비교를 한다면 굉장히 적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저는 어, 글쎄요. 일단은 내일 저는 수익 실현을 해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탑이라고 하는 기업이고요. 소맥 분과 그리고 어, 배합사료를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고요. 흑해곡물협정 러시아가 위반했다는, 네, 위반했다는 소식으로 어, 러시아가 곡물 운항 항구인, 네, 곡물운항 항구인 피브데니 항구를 막고 있다는 뉴스로 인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미국도 반응을 했고요. 아마 찾아보시면 뉴스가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작년 같은 이유로, 그러니까 작년에는 전쟁이라는 이유로 거기에 대한 이제 부작용, 전쟁에 대한 부작용으로 곡물 가격, 원자재 재료 가격이 다 올랐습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진짜로 전쟁을 할 거다 할 거다 하면서 진짜로 한 러시아, 러시아이기 때문에 굉장히 파급력이 컸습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이때는 굉장히 컸죠. 하지만 지금은 같은 재료로 그만큼 상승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고요. 유동 주식수가 양호한 편입니다. 양호한 편이지만 실적이 어떻다? 아쉽다. 좋지 못하다. 작년 큰 상승 초입에서 나왔던 거래량에 비해서 오늘 상한가 같지만 오늘 거래량을 비교한다 보면 굉장히 적은 편이다. 어, 현재 상승 재료로는 분명한, 어, 한계가 있어 보이는 게 맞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뉴스, 이 이슈로는 단기적인 대응이 좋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가에서 이, 삼 퍼센트 정도 위에서 저는 전량 수익 매도로 대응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한탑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